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에서 누구나 배울 수 있는 쉬운 코딩 채널, 유튜브 조코딩 채널을 운영하는 조코딩입니다. 반갑습니다. 조코딩 채널은 어려울 수 있는 IT 지식들을 쉽게 풀어서 전달하는 영상들을 업로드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개인이 생성 AI를 소유할 수 있다고? 라는 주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마는 메타, 전 페이스북이죠. 에서 만든 오픈 AI의 GPT와 같은 초거대 언어 인공지능 모델입니다. 보통 초거대 모델은 챗GPT처럼 기업이 소유하고 있고 AI 모델 자체를 제공하지는 않는데요. 라마는 특이하게 AI 모델 자체를 오픈소스로 공개하였습니다. 원래는 챗GPT처럼 모델을 소유한 회사에서 제공하는 서버에서만 실행할 수 있었는데, 라마는 누구나 직접 그 모델을 다운받아서 개인 PC에서도 인터넷 연결 없이 실행할 수 있게 된 것이죠. 인공지능 모델은 정말 간단히 말하면 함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 함수 수식만 있으면 그 모델을 온전히 사용할 수 있는데요. 메타는 그 함수 수식 자체를 완전히 공개했기 때문에 그냥 개인도 사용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개인 소유라고 하긴 애매한 게 라이센스적으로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모델 자체는 라마를 만든 메타의 소유가 맞고, 라이센스가 non-commercial로 돼 있는 모델이라서 상업적인 사용은 불가능합니다. 다만 학술적인 용도로 자유롭게 사용하는 것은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아랍에미리트에서 공개한 팔콘 등의 모델은 완전히 상업적으로도 이용 가능하도록 공개하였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상업적인 활용까지도 완전히 열려 있습니다. 기존 라마 대비 많은 부분이 업그레이드 되었는데요. 먼저 학습에 사용된 토큰의 수가 약 2조 개로 이전 라마 대비 40% 정도 많아졌고, 입력할 수 있는 context 길이도 최대 4095 토큰으로 이전 대비 약 2배가 커졌습니다. 또 여러 벤치마크 테스트에서 기존 오픈소스 large language model들보다 뛰어난 성능을 보여주어서 출시 시점 기준으로 가장 뛰어난 오픈소스 large language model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차이점은 라마 1은 연구용으로 사용 가능하도록 공개가 되어서 상업적인 목적으로는 활용이 불가능했는데요. 라마2는 무료로 상업적 이용까지 가능한 라이센스로 공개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누구나 무료로 라마2를 활용하여 제품을 만들고 사업적으로 활용도 해볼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라마를 활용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라마는 메타, 예전 페이스북에서 받을 수가 있는데요. ai.meta.com에 라마로 들어오시면 여기서 모델을 다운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Download the model을 눌러보시면 라마 모델을 다운받을 수 있게 신청하는 양식이 나오게 되고요. 그래서 여기서 신청을 하시게 되면 금방 몇 시간 내로 라마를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를 이메일로 전달을 줍니다. 그래서 거기서 실제로 라마 모델을 내 컴퓨터에 다운받아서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좀 활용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 구글 Colab이라는 환경에서 한번 라마를 실행해서 실제 챗GPT를 활용하는 것처럼 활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글 Colab은 먼저 구글에서 제공하는 컴퓨터 환경인데요. 그래서 내 컴퓨터가 아니라 이제 구글에 있는 컴퓨터를 활용해서 어떤 코드를 실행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라마를 다운받고 실행하는 코드를 실행을 한 다음에 이런 UI와 연결해서 라마랑 직접 대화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커피를 내리는 방법을 설명해줘 라고 명령어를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마치 챗GPT와 대화하는 것처럼 비슷하게 라마랑 이렇게 대화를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좋은 점이 이제 그냥 오픈소스 모델이어서 얘는 별도로 그 외부 서버를 없이도 그냥 내 컴퓨터 안에서도 인터넷 없이도 실행을 할 수가 있고요. 뭐 유료가 아니기 때문에 완전 무료이기 때문에 그냥 무료로 무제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먼저 알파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마치 GPT라는 모델로 챗GPT를 만든 것처럼 라마 모델을 기반으로 파인튜닝이라고 해서 쉽게 말해서 모델을 업데이트하듯이 업데이트 패치를 해서 만든 새로운 모델인데요. 아쉽게도 오픈소스의 성능이 챗GPT에 비해 더 뛰어나진 않습니다. 그런데 오픈소스의 발전 속도를 보면 충분히 추후에는 비등하거나 더 뛰어넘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네, 오픈소스 AI는 말 그대로 대중에게 AI 모델, 즉 아까 설명드린 함수 수식 자체가 공개된 것을 말하는데요. 그래서 누구나 다운받아서 내 컴퓨터에서 돌려보거나 파인튜닝을 통해서 새로운 모델을 목적에 맞게 변형해서 자유롭게 사용할 수도 있는 그런 인공지능 모델입니다. 보통 AI 모델을 하나 만들려면 기업에서 수백억씩 투자해서 만들게 되는데 그것을 이제 개인 PC에서도 다운만 받으면 사용할 수 있게 되었으니 개인도 엄청난 레버리지를 이용할 수 있는 환경이 된 것입니다.
따라서 오픈소스 AI가 발전할수록 굳이 뭐 구글이나 오픈 AI와 같은 거대 기업에 속하지 않더라도 1인 개발자라도 누구나 수백억 가치의 AI를 원하는 대로 변형하고 내가 만들려는 프로그램에 적용해서 만들 수 있게 되고, 개발자가 아닌 이용자 입장에서도 그냥 유료로 특정 기업의 서비스를 쓰는 게 아니라 내 컴퓨터만 있으면 무료로 AI를 다운받아서 다양하게 이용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픈소스 AI 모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